월급 이백오십만 엔을 받는 스물다섯 살 일본 청년이 도쿄 원룸에서 겨울을 나는 방법. 집안에서 패딩을 입고 핫팩을 붙인 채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잠을 청합니다. 실내 온도계는 팔 도를 가리키고 있었고 난방비를 아끼려 보일러는 꺼둔 상태였죠. 바깥 기온보다 집 안이 더 춥다는 이 황당한 현실. 지금부터 일본 청년들이 마주한 잔인한 주거 환경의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본에서 이사를 한번 간다는 건 단순히 짐을 옮기는 게 아니라 수백만 원의 현금을 태우는 행위나 다름없거든요. 한국에서 원룸 하나 옮길 때 드는 비용이 대략 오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사이라면 일본은 그 열 배가 넘는 돈이 순식간에 증발합니다. 시키킨과 레이킨이라는 두 가지 제도부터 살펴보면 시키킨은 우리의 보증금 개념과 비슷하지만 레이킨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레이킨은 집주인에게 집을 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의미로 건네는 사례금인데 이게 월세 한 달치 금액이거든요. 그러니까 월세가 칠만 엔이면 레이킨도 칠만 엔, 시키킨도 칠만 엔, 여기에 중개 수수료 칠만 엔까지 합치면 입주 첫 달에만 이십팔만 엔이 필요한 겁니다. 한화로 약 이백육십만 원 정도 되죠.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일본의 월세 계약은 보통 이 년 단위로 이뤄지는데 이 년이 지나 계약을 갱신할 때도 또다시 갱신료를 내야 하거든요. 이 갱신료가 또 월세 한 달치 금액에 수수료까지 포함되니 이 년마다 만 원 이상의 돈이 그냥 사라지는 구조입니다. 게다가 퇴거할 때는 시키킹에서 원상 복구 비용을 차감하고 나면 돌려받는 돈이 거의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이사 비용 자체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사 짐 운반 비용만 해도 한국의 세 배에서 다섯 배 수준이고 여기에 청소 비용, 각종 행정 수수료까지 합치면 원룸 하나 옮기는데 토탈 오십만 엔에서 육십만 엔, 한화로 오백만 원 가까이 드는 경우도 흔하죠. 그래서 일본에는 히코시빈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사 거지라는 뜻인데 이사를 자주 가면 정말로 가난해진다는 의미거든요. 이런 상황이다 보니 일본 청년들은 웬만하면 한 곳에서 최대한 오래 버티려고 하는데 그게 또 다른 문제를 낳습니다. 직장을 옮기거나 더 나은 환경으로 가고 싶어도 이사 비용이 발목을 잡는 거죠. 결국 열악한 주거 환경을 감수하면서도 그 자리를 지킬 수밖에 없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비싼 돈을 내고 들어간 집은 대체 어떤 모습일까요? 앞서 말했듯이 겨울철 실내 온도가 한 자릿수를 기록하는 게 일반적인데 이건 단순히 난방을 안 해서가 아니라 일본 주택의 구조적 문제 때문입니다.
일본은 고온다습한 여름 기후에 최적화된 주택 구조를 가지고 있거든요. 통풍을 중시하다 보니 단열은 상대적으로 소홀하게 다뤄진 겁니다. 여기에 지진 대비를 위해 건물을 가볍게 짓는 전통까지 더해지면서 겨울철 방한 성능은 처참한 수준으로 떨어졌죠. 가장 큰 문제는 창문입니다. 한국에서는 이제 이중창, 삼중창이 기본인데 일본은 아직도 단창이 대부분이거든요. 그것도 얇은 유리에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열 전도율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쉽게 말해 밖에 찬 기운이 그대로 실내로 전달되는 구조인 거죠. 창틀 사이로 외풍이 들어오는 건 기본이고 심한 경우에는 문틈으로도 바람이 쌩쌩 들어옵니다. 한국 사람들이 일본에 와서 가장 놀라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데 집 안에서도 외투를 입고 있어야 할 정도로 추운 경우가 많거든요. 바닥 난방이 없다는 것도 큰 차이입니다. 한국은 온돌 문화가 발달해서 바닥을 따뜻하게 하는 게 난방의 기본인데 일본은 에어컨이나 전기 히터로 공기만 데우는 방식이죠. 공기는 금방 식기 때문에 난방을 끄면 십 분도 안 돼서 다시 추워지고 그렇다고 계속 틀어놓자니 전기세 폭탄을 맞게 됩니다. 실제로 일본의 겨울철 전기세는 한국의 두 배에서 세 배 수준입니다. 난방 효율이 떨어지는 주택 구조 때문에 더 많은 에너지를 써야 하고 전기요금 자체도 비싸서 이중고를 겪는 거죠. 그래서 많은 청년들이 난방비를 아끼려고 집에서도 두꺼운 옷을 입고 생활하는 겁니다. 욕실 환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본 욕실에는 건조 기능이 있어서 빨래를 말릴 수 있는데 정작 욕실 자체가 너무 추워서 샤워하기가 겁날 정도거든요. 탈의실과 욕실 사이의 온도 차이가 심해서 겨울철 욕실에서 쓰러지는 사고도 적지 않습니다. 이런 열악한 단열 환경이 만들어진 이유는 과거 일본의 건축 기준이 지나치게 낮았기 때문입니다. 단열에 대한 법적 규제가 거의 없다 보니 건설사들은 비용을 줄이기 위해 최소한의 단열재만 사용했고 그 결과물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최근에는 단열 기준이 강화되고 있지만 이미 지어진 오래된 건물들은 여전히 예전 방식 그대로죠. 리모델링을 하려면 엄청난 비용이 들어서 건물주들도 선뜻 나서지 않고 결국 세입자들만 추운 겨울을 견뎌내야 하는 상황입니다. 도쿄의 십이월 평균 최고 기온은 약 십이 도, 서울이 사 도 정도니까 분명히 일본이 더 따뜻한 건 맞습니다. 하지만 실내 온도로 따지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서울의 집들은 바닥 난방 덕분에 실내가 이십오 도 이상 유지되는 반면 도쿄의 집들은 난방을 해도 십오 도에서 십팔 도 정도밖에 안 되죠. 체감 온도로 따지면 오히려 일본이 더 춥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바깥은 따뜻한데 집 안이 춥다는 이 아이러니한 상황. 일본에서 한 달 살기를 해본 사람들은 모두 공감하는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추운 집에서 살면서도 월세는 결코 저렴하지 않습니다. 특히 역세권이냐 아니냐에 따라 가격 차이가 극명하게 갈리는데 일본의 대중교통 중심 문화를 이해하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일본은 전철망이 매우 발달한 나라입니다. 도쿄만 해도 수십 개의 노선이 거미줄처럼 연결돼 있고 시간 정확도도 세계 최고 수준이죠. 이렇다 보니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가용 대신 전철로 출퇴근을 하는데 문제는 이 때문에 역과의 거리가 곧 월세를 결정한다는 겁니다. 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와 십오 분 거리의 월세 차이가 삼만 엔에서 오만 엔까지 나기도 하거든요. 한화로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차이인데 일 년이면 삼백육십만 원에서 육백만 원 차이가 나는 겁니다. 같은 크기, 같은 시설의 집인데도 단지 역에서 십 분 더 걸린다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큰 차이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게 자전거입니다. 역에서 십오 분 거리를 자전거로 타면 오 분 만에 도착할 수 있으니 월세를 아끼면서도 통근 시간을 단축할 수 있거든요. 일본에서 자전거가 생활 필수품으로 자리 잡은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한국에서는 자전거가 주로 한강에서 타는 레저 도구로 인식되지만 일본에서는 출퇴근과 장보기의 필수 수단이죠. 역 앞에 가보면 수백 대의 자전거가 빼곡히 주차돼 있는 광경을 쉽게 볼 수 있는데 이게 다 월세를 아끼려는 사람들의 선택인 겁니다. 물론 자전거 주차비도 만만치 않습니다. 역 근처 자전거 주차장은 한 달에 천 엔에서 이천 엔 정도 받는데 이것도 결국 주거 비용에 포함되는 셈이죠. 그렇다 해도 역세권 월세 차액보다는 훨씬 저렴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전거를 선택하는 겁니다. 통근 시간도 큰 문제입니다. 일본에서는 편도 한 시간 이상 걸리는 출퇴근이 흔한 일이거든요. 집에서 역까지 자전거로 십 분, 전철 타고 사십 분, 회사까지 걸어서 십 분, 이렇게 합치면 왕복 두 시간이 훌쩍 넘는 겁니다. 하루 중 두 시간 이상을 출퇴근에 쓰는 삶. 한국에서도 수도권 외곽에 사는 사람들이 비슷한 경험을 하지만 일본은 그 범위가 훨씬 넓습니다. 도쿄 중심부에서 일하는 사람들 중 상당수가 치바나 사이타마 같은 인접현에서 통근하는데 이들의 출퇴근 시간은 편도 한 시간 삼십 분을 넘기기 일쑤죠. 이런 긴 통근 시간을 감수하는 이유는 단 하나, 월세 때문입니다. 도쿄 중심부의 원룸 월세가 십만 엔이 넘는 반면 치바나 사이타마는 육만 엔에서 칠만 엔 수준이거든요. 한 달에 삼만 엔에서 사만 엔, 일 년이면 사십만 엔 이상을 아낄 수 있으니 왕복 세 시간의 통근도 감수하는 겁니다.
전철 안에서의 풍경도 독특합니다. 아침 출근 시간대의 만원 전철은 정말 사람을 압축해서 집어넣는 수준이거든요. 역무원이 승객을 밀어넣는 장면은 도쿄의 일상이죠. 저녁 퇴근 시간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고된 출퇴근을 하면서도 집에 돌아오면 추운 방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회사에서 일하고 왕복 두 시간 이상 전철에 시달리고 집에 와서는 패딩을 입고 이불을 뒤집어 써야 하는 현실. 이게 일본 청년들의 평범한 일상인 겁니다. 더 큰 문제는 집을 구하는 과정 자체가 또 다른 장벽이라는 겁니다. 일본에서는 월세 계약을 할 때 입주 심사라는 절차를 거치는데 이게 사실상 서류 면접이나 다름없거든요. 직장, 연봉, 근속 연수, 신용 등급 등을 꼼꼼히 따지고 여기서 탈락하면 아무리 돈이 있어도 집을 못 구합니다. 특히 프리랜서나 비정규직은 더욱 불리한데 안정적인 수입이 증명되지 않으면 보증인을 세우거나 보증회사를 이용해야 하거든요. 보증회사를 이용하면 또 수수료를 내야 합니다. 월세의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수준인데 월세가 칠만 엔이면 보증료만 이만 엔에서 삼만 엔 정도 되죠. 게다가 이 보증료는 매년 갱신해야 해서 계속 돈이 나가는 구조입니다. 보증인을 세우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일본 국적을 가진 친척이나 지인이 있어야 하고 그 사람도 일정 수준 이상의 수입이 있어야 하거든요. 외국인이나 지방에서 올라온 청년들은 보증인을 구하기가 특히 어려워서 결국 비싼 보증회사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런 복잡한 절차를 다 통과해서 겨우 집을 구해도 앞서 말한 높은 초기 비용과 열악한 주거 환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키킹, 레이킹, 중개 수수료, 보증료까지 합치면 입주 첫 달에만 월세의 다섯 배에서 여섯 배가 드는 거죠. 월세 칠만 엔짜리 원룸에 들어가려면 삼십오만 엔에서 사십이만 엔, 한화로 삼백오십만 원 정도가 필요한데 이건 대학 갓 졸업한 신입사원의 이 개월치 월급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사회초년생이 이 돈을 모으는 것부터가 쉽지 않은 거죠. 그래서 많은 청년들이 쉐어하우스를 선택합니다. 개인 방은 있지만 주방과 화장실, 거실을 공유하는 형태인데 이렇게 하면 초기 비용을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거든요. 시키킹이나 레이킹 없이 한 달치 월세와 보증금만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쉐어하우스의 월세는 도쿄 기준 사만 엔에서 오만 엔 정도, 일반 원룸보다 삼만 엔 정도 저렴합니다.
일 년이면 삼십육만 엔을 아낄 수 있으니 적지 않은 금액이죠. 하지만 프라이버시를 포기해야 하고 다른 입주자들과의 마찰도 감수해야 합니다. 공용 공간을 사용하는 시간대를 조율해야 하고 청소나 쓰레기 처리 같은 부분에서 갈등이 생기기도 하거든요. 그럼에도 경제적 여건상 선택지가 없는 청년들에게 쉐어하우스는 현실적인 대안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높은 주민세와 소비세도 청년들의 삶을 압박하는 요소입니다. 주민세는 소득에 따라 다르지만 연봉 삼백만 엔 수준이면 연간 십오만 엔 정도를 내야 하거든요. 한 달에 일만 이천 엔 정도인데 이것도 적지 않은 부담이죠. 소비세는 현재 십 퍼센트입니다. 모든 물건을 살 때마다 십 퍼센트를 더 내야 하는데 일상적인 지출이 많은 청년들에게는 체감이 더 큽니다. 편의점에서 도시락 하나 사도 오백오십 엔이 아니라 육백오 엔을 내야 하고 옷 하나 사도 가격의 십 퍼센트가 붙는 거죠. 이렇게 세금과 월세, 통신비, 교통비 등을 다 내고 나면 남는 게 거의 없습니다. 신입사원의 초봉이 대략 연봉 이백오십만 엔 정도인데 세금 떼고 나면 실수령액이 월 십칠만 엔 정도 되거든요. 여기서 월세 칠만 엔, 광열비 일만 연, 통신비 일만 엔, 식비 사만 엔을 빼면 남는 돈이 사만 엔밖에 안 됩니다. 한 달에 사십만 원 정도를 저축하거나 자유롭게 쓸 수 있는데 여기서 친구들과의 술자리나 회식, 취미생활, 옷 구입 같은 걸 하면 금방 바닥나는 겁니다. 비상금을 모으거나 미래를 위한 투자를 하기는 거의 불가능한 구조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 일본 청년들의 결혼율과 출산율이 급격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생활을 유지하기도 빠듯한데 결혼해서 가정을 꾸리고 아이를 키운다는 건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거든요. 실제로 일본의 혼인율은 최근 십 년간 계속 감소하고 있고 출산율은 일 점 삼 명대까지 떨어졌습니다. 경제적 여건이 뒷받침되지 않으니 연애도 결혼도 출산도 포기하는 청년들이 늘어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청년들은 나름의 방식으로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좁은 공간이지만 자신만의 공간을 꾸미고 제한된 예산 안에서 소소한 즐거움을 찾으며 미래를 향한 희망의 끈을 놓지 않으려 노력하고 있거든요. 이디케이나 이엘디케이 같은 구조의 집을 보면 일본 청년들의 현실적인 꿈을 엿볼 수 있습니다. 두 디케이는 독립된 두 개의 다이닝과 주방이 있는 구조이고 이엘디케이는 여기에 거실이 추가된 형태인데 이 정도면 부부나 연인이 함께 살 수 있는 크기죠. 하지만 이런 집의 월세는 도커 기준 십만 엔을 훌쩍 넘습니다. 십이만 엔에서 십오만 엔 정도는 각오해야 하는데 신혼부부가 이 정도 월세를 감당하려면 부부 합산 소득이 최소 연 오백만 엔은 돼야 하거든요. 맞벌이를 해도 빠듯한 수준이죠.
그래서 많은 커플들이 결혼을 미루거나 결혼을 해도 원룸에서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좁은 공간이지만 함께한다면 그곳이 가장 넓은 곳이 될 수 있다는 믿음으로 버티는 거죠. 실제로 일본의 젊은 부부들은 열 평 남짓한 원룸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침대 하나, 작은 식탁 하나, 최소한의 수납 공간만 있는 집에서 서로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이런 작은 공간에서의 삶은 물리적으로는 불편하지만 정서적으로는 오히려 더 가까워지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좁은 만큼 서로를 더 자주 마주치고 대화할 기회가 많아지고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서 유대감이 깊어지는 거죠. 누군가와 함께 살아간다는 것, 좁은 공간일지라도 그 안에서 추억을 만들어 간다는 것, 그게 일본 청년들이 가진 작지만 확실한 희망인지도 모릅니다. 물론 이 모든 게 개인의 노력만으로 해결될 문제는 아닙니다. 일본 정부도 주거 문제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있고 최근에는 단열 기준을 강화하거나 청년 주거 지원 정책을 내놓고 있거든요. 하지만 이미 지어진 수백만 채의 오래된 주택들을 단기간에 개선하기는 어렵고 도쿄 같은 대도시의 집값과 월세를 낮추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구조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해결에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죠. 그럼에도 일본 청년들은 주어진 환경 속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추운 집에서도 옷을 껴입고 버티고 긴 통근 시간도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들으며 견디고 제한된 예산 안에서도 작은 기쁨을 찾으며 하루하루를 살아내고 있는 겁니다. 어느 시대, 어느 나라를 봐도 청년들의 주거 문제는 항상 사회의 뜨거운 감자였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고 일본도 마찬가지죠. 집 한 칸을 마련하기 위해 몇 년을 저축하고 그렇게 얻은 집에서 또다시 미 미래를 꿈꾸는 것, 이게 청년들의 삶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본 청년들의 이야기는 결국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높은 집값, 열악한 주거 환경, 긴 통근 시간, 경제적 압박, 이 모든 게 한국 청년들도 겪고 있는 문제이거든요. 차이가 있다면 구체적인 수치나 제도의 디테일 정도일 뿐 본질은 같은 겁니다. 그래서 일본 청년들의 현실을 보면 남의 일 같지 않습니다. 도쿄의 추운 원룸에서 패딩을 입고 이불을 뒤집어친 채 잠드는 스물다섯 살 청년의 모습은 서울의 반지하나 고시원에서 미래를 고민하는 우리 청년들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으니까요. 중요한 건 이런 현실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좁은 공간이지만 나만의 공간을 갖고 비록 춥지만 따뜻하게 만들어갈 방법을 찾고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 그게 청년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이 아닐까요?
일본 청년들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시키킨과 레이킨이라는 무거운 짐을 지고 추운 겨울을 견디며 긴 통근 시간을 감수하면서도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거죠. 그 안에서 작은 행복을 찾고 누군가와 함께하며 언젠가는 더 나은 환경에서 살게 되기를 꿈꾸면서 말입니다. 이 이야기가 단순히 일본 청년들의 불쌍한 현실을 고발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았으면 합니다. 오히려 비슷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전 세계 청년들에게 작은 위로가 되고 우리가 함께 해결해야 할 사회적 과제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결국 집이라는 건 단순한 물리적 공간이 아니라 삶의 기반이거든요. 그 기반이 흔들리면 청년들의 미래도 불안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일본이 그렇고 한국이 그렇고 많은 나라들이 지금 이 문제로 고민하고 있죠. 하지만 청년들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자신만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법을 배워가고 있고 그 과정에서 얻은 경험과 추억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를 지니게 될 겁니다. 일본 도쿄의 추운 원룸에서 시작된 이야기는 이렇게 전 세계 청년들의 이야기로 확장됩니다. 우리 모두가 더 나은 주거 환경에서 살 수 있는 그날까지 청년들의 분투는 계속될 것이고 그 안에서 피어나는 작은 희망들이 모여 결국 큰 변화를 만들어낼 거라 믿습니다.